지금 순간에 집중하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현재 순간에 집중하여 그 순간을 최대한 즐겨라. 미래를 위한 계획은 중요하지만 현재를 대하는 자세는 더 중요하다. 모든 것에 균형을 유지하라. 인생은 양극화되지 않은 다양한 상황과 감정으로 가득 차 있다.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좋은 것과 나쁜 것 모두에 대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성과 감성 모두를 사용하라. 이성적인 사고는 문제 해결과 계획 수립에 큰 도움이 된다. 그러나 감성은 우리가 자아를 발견하고 자신과 타인에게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다. 두 가지 모두를 사용하여 인생의 문제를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간절함은 소중한 것이지만 과도한 욕심은 피하라. 우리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그러나 욕심과 탐욕은 우리를 부정적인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 간절함과 균형 있는 욕심을 유지하라. 타인을 이해하고 용서하라. 다른 사람의 관점과 감정을 이해하는 것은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또한 타인의 실수와 우리의 감정을 용서하는 것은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 자기 발견을 추구하라. 우리는 끝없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존재다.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이해하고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라. 인생의 목적을 찾으라. 모든 인간은 자신만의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러나 그 목적을 발견하고 실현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인생의 목적을 찾아내는 것은 삶의 가치와 의미를 깨닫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은 성장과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이 자신과 타인에 대한 더 나은 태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인내심을 기르라. 인생은 언제나 부드럽지 않다. 어려운 시기를 견디는 것은 인내심이 필요하다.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은 우리가 더욱 강해지고 성장할 수 있게 해준다.
소소한 것에 감사하라. 우리는 일상적인 것에 대해 소홀해지기 쉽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주위에 발견할 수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작은 것들에 대한 감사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감정적으로 안정되게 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삶의 변화를 받아들여라. 우리의 인생은 변화의 연속이다. 삶은 우리가 예상하지 않은 상황과 문제를 마주치게 할 것이다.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고 대처하는 것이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하다. 현재를 위한 책임을 다하라. 현재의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미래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 현재를 최선으로 대하는 것이 미래를 더 나은 것으로 만든다. 현재 일에 집중하면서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워라. 헌신적인 삶을 살라. 인생은 헌신적인 삶을 살면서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는 타인과 나누는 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나누는 것은 우리에게 더 큰 만족감과 더욱 깊은 의미를 줄 수 있다. 평화와 조화를 추구하라. 세상은 끝없는 갈등과 분쟁의 연속이다. 그러나 우리는 평화와 조화를 추구하며 타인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다. 평화와 조화는 우리가 행복하고 만족한 삶을 살 수 있는 필수적인 조건이다. 내면의 평화를 찾아라. 불안, 스트레스, 분노 등은 우리의 내면의 평화를 방해하는 요인이다. 그러나 명상과 같이 내면을 집중시키는 수단을 사용하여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다. 내면의 평화를 찾으면 외부 세계에 대한 이해와 인식이 바뀌어 삶의 질이 높아질 것이다. 인생의 진리를 탐구해라. 석가모니는 삶과 사람에 대한 진실을 깨달았다. 우리도 인생에 대한 진실을 탐구하고 깨닫는 노력을 해야 한다. 우리가 진리를 이해하면 삶의 방향성과 목표를 더욱 명확하게 알 수 있다. 나 자신에게 집중해라. 석가모니는 스스로를 깨우치기 위해 수년간의 명상과 고찰을 했다. 우리도 스스로에 집중하여 내면의 성장을 추구해야 한다. 우리 자신을 알고 이해하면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 수 있다.
소유하지 마라. 석가모니는 소유에 대한 욕구를 버렸다. 우리도 소유에 대한 욕구를 줄이고 자신의 욕구를 재평가해야 한다. 우리가 적당한 소유 욕구를 가지면서 소유가 아닌 다른 것들에 대한 관심을 기르면 더욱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다. 용서하라. 용서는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분노와 원한을 품으면 우리 자신에게 해를 끼친다. 그러나 용서를 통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 우리는 용서의 힘을 믿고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용서를 실천해야 한다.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을 놓치게 만든다. 석가모니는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의 순간을 살아감으로써 삶을 풍요롭게 만들었다. 우리도 현재에 집중하고 순간순간을 살아가며 삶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다. 석가모니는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도 다른 존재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서로에 대한 배려와 존중을 실천해야 한다. 우리는 언제든 변화할 수 있다. 석가모니는 자신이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도 우리 자신을 바꿀 수 있다. 자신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은 삶의 성장과 발전을 이루는 핵심이다. 뭐든지 이해하라. 석가모니는 인생과 존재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평화로운 삶을 살았다. 우리도 다양한 문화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관용과 융통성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무의식적인 행동을 조절하라. 우리는 종종 무의식적인 행동에 빠져들기도 한다. 그러나 우리가 무의식적인 행동을 조절하고 관찰하면 우리 자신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다.